치료 전 사진을 보시면 앞니 사이가 거의 2mm 정도 벌어져 있고요. 윗니가 아래이의 중간까지 깊게 덮고 있습니다. 깊이 물리는 앞니를 갖고 계신 분들은 식사를 할 때 아랫니가 위의 앞니를 계속 앞으로 밀게 됩니다. 이때 앞니가 과도하게 앞으로 밀리는 힘을 막아주는 치아가 바로 송곳니입니다. 송곳니는 식사를 할 때 다른 치아보다 먼저 닿으면서 과도한 힘이 약한 다른 치아들에 가해지지 않도록 버텨주는 일을 합니다. 시간이 지나면서 이런 송곳니가 계속 마찰이 되고 닳고 길이가 짧아지면 이 환자분처럼 앞니가 뻗어지게 됩니다. 이 사진에서 보시면 노란 동그라미 부위가 상악 송곳니인데요. 닳고 깨져서 치아 안에 상아질 부위가 노랗게 보이는 것이 관찰됩니다. 송곳니에 과도한 힘이 가해지는 데는 어금니가 없어진 것도 큰 원인이 됩니다. 내원 당시 파란색으로 표시된 치아는 상실된 상태였습니다. 어금니가 생긴다면 상하악 치아의 수직적인 공간을 더 잘 받쳐줄 수 있고요. 식사하는 기능도 큰 어금니 쪽으로 집중해서 작은 어금니와 앞니가 망가지는 것을 보호할 수 있어서 앞니 브릿지 치료와 더불어 어금니 임플란트 치료를 함께 진행하기로 했고요. 일주일 뒤 최종 보철물과 똑같은 모양의 임시치아를 끼우고 난 뒤 앞니 사진입니다. 양쪽 송곳니보다 1mm 정도 짧게 앞니 4개가 모두 잘 만들어졌고요. 환자분께서도 모두 만족하셔서 최종 보철물을 이대로 제작하기로 했습니다. 완성된 앞니 브릿지 보철물을 붙인 뒤 촬영한 사진입니다. 자, 초진 사진하고 함께 보시면 차이가 크죠. 벌어진 것도 없어지고 치아도 가지런하게 잘 만들어졌습니다. 양치왕TV 양원장입니다.